망신수 제대로 있으십니다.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망신당하지 않으실 거면 지금부터라도 하던지 멈추셔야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나라꿈 여무 강신정입니다. 안녕하세요. 2026년 돼지띠 운세 봐드리겠습니다. 47년생 돼지띠 운세 먼저 봐드리면 눌삼재시죠. 눌삼재에 고혈압 쪽으로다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당뇨, 혈압 좀 이렇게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상문으로 조금 집안으로다가 상문, 또 지인으로다가 상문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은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가셔야 된다 하시면 비방하시고 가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왜냐면 가지 않으셨으면 좋겠냐면은 본인이 몸으로 치일 수가 있으세요. 그렇기 때문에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59년생 돼지띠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리면, 사실은 집안에 혹시라도 산소 이장을 하실 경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산소 이장을 하시게 되면 집안에 정말로 큰, 큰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집안에 자손이 큰 사건 사고가 일어날 정도로 정말로 큰 안 좋은 일이 있으세요. 그래서 산소 이장은 정말로 신중하게 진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판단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71년생 돼지띠 여러분들 말씀드리면 문서에 이동은 있으세요. 문서 이동도 있고 이동수도 있고 승진의 운기도 있으세요. 집 이사도 하셔도 좋아요. 이분들은 71년생 분들은요, 삼재라고 안 하시는 게 아니라 올해 무조건 하시는 게 나아요. 차라리요. 그래야지 내년이 더 편안하게 날삼재 오히려 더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으시니까 움직이는 게 좋으세요. 문서 이동도 하시는 게 좋고 잡으셔도 좋으세요. 83년생 돼지띠 여러분들. 자, 우리 83년 돼지띠 여러분들 이별수가 좀 보이세요. 이번에 이별수가 보이시기 때문에, 그리고 직장에서도 잘리는 운기가 좀 보이세요. 직장에서 딸리는 운기, 이별수, 부부간에 바람피는 기운이겠죠. 어쨌든 여자 쪽이 됐든 남자 쪽이 됐든 서로 간에 망신수가 좀 보이세요. 요 부분 조심하셔야 돼요. 83년생 분들 정말로 조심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망신수 제대로 있으십니다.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망신당하지 않으실 거면 지금부터라도 하던지 멈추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심히 조심히 넘기셔야 된다. 이 소리가 나오시네요. 자, 95년생 분들은요, 이직이나 승진 같은 기운은 있으세요. 내가 어디론가 이직을 하시거나 승진의 기운은 올라가는 기운은 있으신데, 자, 요 분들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어디론가 멀리 가시는 거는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. 해외로 가거나 물 건너 가시는 거는, 왜냐하면 다치는 수, 사고수가 보여서 가지 말라는 거예요. 멀리 나갔다가 못 돌아오실 수가 있으세요. 그래서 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 조심하시고 이직이나 승진 기운은 있으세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2026년 돼지띠 여러분들 힘내시고요. 좋은 기운도 많이 받아가시고요. 2026년엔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나라꿈 여무 강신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